나도 레나 할까? 이글 해야겠다.
이거 맨날 싸움질.
이 새끼들 다 뒤졌어.
헬레나야.
아, 템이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집에서.
맞아, 데니스. 난 다 헬레나.
아니, 생각할수록 애가 좀, 어?
맞는데.
그렇네. 미성숙하네.
아까 틀비?
짠.
응.
예.
확인.
아, 뭔가 이겼으면은 걔한테 뭔가 역으로 엿 먹이는 거라서 기분 좋았을
처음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그랬어.
리얼.
아, 진짜 이겼으면은 두고두고 볼 그거였는데. 빡쳐서 영상도 안 떴다.
리얼.
아, 화나네.
근데 저기 4근이네.
그러네.
<laughs> 들어와 이 개새끼들 초열 맛을 보여주마.
<laughs>
이글이 다 씹어 먹을 거야.
아니, 사근인데 이글이 씹어 먹는 거 맞아요?
이글은 이글이니까. <laughs> 닉네임도 있잖아요. 우주 최강.
안 그래.
저 내가 지은 거 아니긴 한데. 타칭이거든요?
사포 한 판 했더니 벨가 약간 흑화 5개 빤 거 같아. <laughs>
나 아까 좀 전에 무슨 캐릭이었지? 까미유.
아미유.
아싸리 까마귀 같은 거였으면 더 나았을지도.
아니야 아니야. 아싸리 까미해가지고 유지력 되고 수호도 계속 살았던 것도 있어. 그냥 애초에 아 그냥 어쩔 수 없었다.
아쉽다?
네.
어, 그냥 어쩔 수 없었다라는 거밖에 없다.
아마도 데카를 댕잘했더라면 호시바.
어, 우리 아니야 아니야. 우리 그 전판에는 다 잘하긴 했었어. 어쩔 수 없었다. 마지막 그 우리 내가 확실히 더 오더를 깔끔하게 내려줬어야 되는데 다 같이 그냥 들어가자고.
그러니까.
그거였으면 그냥 끝났다 진짜로. 원래는 끝나는 경기였다 우리가.
그러니까. 그러니까. 개 잘했는데.
아, 근데 이게 엘리도 디코도 없고 하니까 어쩔 수 없었다 이게 상황 자체가. 원래는 우리가 이겼다. 그게 맞는 거지.
리얼.
다 디코였다? 그럼 게임 벌써 끝나고도 남았지.
예, 트릭시.
공톤인가 봐.
정글이 이겼네?
역시. 스톤도 이기는 이글.
믿고 있다고? 이걸로 어떻게 스톤 이기노? 이게 맞는 건가?
엄청나.
엘프 스펙 받았다? 아 미쳤나 루드빅 맞으면서 보네?
어?
한 입만 정글 나이스.
어, 따시가.
한번 튀어줄게.
어,
트릭시 안 보인다? 아까 오른쪽에 있었는데.
띄워줄게. 어 뭐야 엘리.
제가 정면 볼까요?
밖에 아니야.
트릭시 힘들 텐데 이글로?
트릭시요?
먹었어?
아닌데? 그럴 리가 없어요.
뭐야?
난 호전적이지.
Nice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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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?
아, 씨부레.
<laughs>
예, 레나 개피.
확인.
방송 혹시 켜줄 수 있어요?
뒤, 뒤. 일로 왔네. 이거 개피인데. 나이스.
뭔데 이게 맞는 건가?
아, 스킬 캔슬 났어.
아.
누나의 방송 좀 켜줄래?
괜찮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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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제가 켜줄까요?
네.
야, 튀어.
저기, 아,
<laughs> 으악.
켜졌어요?
으악.
방송은 켜졌는데 검은 화면.
으악. <laughs>
아, 이게 어쩔 수 없었다. 파워 때문에.
까비. 맞다.
뭐지? 디코가 멈춘 것 같은데? 뭐지? 이게 맞아?
일단 제가 키긴 함.
누나 건 보이.
트릭시 노장노모.
야, 휴톤 평탄방에 그냥 뒤지는데?
개그공이야, 개그공.
까말님이 오셨구나.
얘 물었다. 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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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진짜 진짜 개피다. 갔다.
뭐야.
이게 맞나?
넌 갔다. 넌 갔다.
이게 맞는 건가?
You die. Nice군. 어? 이걸 같이 만나? 선 넘네. 어.
어,
그럴 수 있다 이 말이야.
안녕하세요.
야, 이 새끼야. 뭘 봐, 이 새끼야.
여기 휴톤 있었던 것 같았는데.
있어, 있어. 근데 나 잔다.
야, 휴톤 조심해라. 진짜 한 대 맞으면 그냥 골로 간다.
근우야, 나 잔다. 근우야, 나 퇴근, 퇴근. 잔다, 잔다.
어, 오케이.
현실에서 안 자는 잠 육수하네.
<laughs>
아니, 이게 이렇게 된다고?
오호호호, 씨발 잠무다 씨발로마. 나 살려줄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
어, 가는 중.
다음 생에 가 살려주고.
<laughs> 어,
이 새끼 다이브.
나 살려줘.
나이스.
나 살려줘.
어, 진짜 가야 될 것 같은데?
어.
<laughs>
휴톤이랑 뺑뺑이 늘었다.
아니, 죽으실 줄 알고 가는 중하고 안 갔는데.
<laughs> 아니, 그누 못된 거 배웠누.
네. <laughs> 말말 가는 중.
<laughs> 아, 어, 뭐야.
아, 평타 깔았는데.
와, 존나 잘 들어갔다 왈츠. 미쳤냐고. 근데 왜 먹는 거 다 다이야?
이래서 정글인가?
<laughs>
용?
잘 먹노?
염염염.
그걸 다 먹어버렸네.
역시 성장기지.
먹고 잘 커야지. 아, 근데 오케이.
이거 먹자.
오케이.
<laughs> 맛있다.
아, <laughs> 나 방금 약간 스텔라 한 줄?
이 바지 샀다.
<laughs>
<laughs> 이 앞에 레나 티샤? 나 못 이겨?
해야겠다. 아. 아니야, 넌 충분히 이겨.
저기 이겼는데?
잘 컸거든. 걱정 마라.
뭘 봐, 이 따시가. 오, 나도 간다.
오케이, 갔다.
야, 까자, 까자, 까자. 타워 까자. 개이득이지.
이 게임은 원래 타워 깨는 게임입니다, 선생님들.
나는 딜러 아니니까 일단 가보는 중.
야, 또 다 잡겠는데? 각 너무 이쁜데?
어!
어, 좆됐다.
왜?
끊으면 좋댔어? 가는 중, 끊으면 가는 중, 걱정 마. 나 진짜로 간다고.
어, 안 좆됐다.
아!
가는 중, 우리 탱커들 가는 중.
나이스! 그놈.
오, 나이스.
한 숟갈 얹으러 왔냐고.
리얼.
<laughs> 좀만 더, 좀만 더. 욕심내도 돼?
아니?
오케이, 나가야지.
탱커들 벌써 퇴근한 거 보이지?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레나 여기? 아, 이때 딱 왼쪽에서 딱 빠야바 같은 거 날아와야 했는데. 아, 립 타는 거 너 나만 아까워?
너 먹어라.
어, 가야 되는데?
해도 되는데?
간다. 박치기.
가라! 정 몬스터!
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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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.
아이스로밖에 레나컨? 나이스?
네.
달달하노?
<laughs> 아,
뭐야?
아, 휴톤 줄래 무섭네.
이거 맞나?
어,
립 다 탄다. 홀리 씨. 아니, 핵펀치를 trooper에 박아버리네?
어,
큐. 나 거기다 스킬 3개 박은 거라고, 근우야. 줄만하지 않노?
아, 잘했네.
아, 평타 깔았는데.
와, 레나 뭐야?
이 새끼 탱이다.
응.
GG.
저 엘리 잘 배웠노?
여기다. 여기 각. 어이, 나시가. 나이스군. 아니, 평타 쳤잖아.
뭐야, 이거 너무 너무 이쁘게 보여있는데?
와, 대박.
뭐지? 이게 맞는 건가?
이거 안 되겠다.
어, 빼자.
안 되는 건 안 된다 말하는 용기. 먹을 건 먹는 용기. 헬레나 핵펀치를 저렇게?
오, 씨. 어, 씨.
근우 집착당하는 중? 근우 뒤통수 주의.
봤어.
어.
<laughs>
쟤는 운명했다. 뭔가 이상하다, 쟤는.
오호호.
방어네. 내가 뒤에서 한번 어?
3명이다?
나왔어.
나이스. 오, 쉣. 나 이거 2stack이다. 한번 쨘다?
와, 대박.
맞는 거야 이게? 어? 어? 이건 어? 아, 뜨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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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
와, 대박.
하, 나 이 새끼. 너 일로 와, 이 새끼야. 호자형은 반칙이지.
내가 왔어. 어, 가짜였네.
너무 아파, 타워.
눕혔어.
띄워줄게. 나이스. 막타왕 김다희. 야, 휴통 나왔다.
내 손으로 응징하겠다.
좆됐다. 튀어. 야, 발탄 나왔다. 발탄 나왔다.
<laughs> 발탄. 미친.
좆됐다. 조심해라.
카운터 쳐! 카운터 쳐!
<laughs>
우와. 튀어!
칸타 쳤. 좆됐다.
으악! 아멘, 야, 야, 언니 간다.
진짜.
언니 갈게.
아 이제 아.
아, 언니 간다, 언니 간다.
됐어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어, 화났다, 화났다. 으아!
야, 이거 발타 왔다, 발타 왔다, 좆됐다. 오케이, 발타 컷. 나이스.
어? 어, 어, 아야.
어, 얘 트릭시 너. 뭐야, 이거.
<laughs>
뭐야, 이거. 맞는 거야, 이거. 뭐야, 이거.
금강새? 오잉?
<laughs> 저거 트릭 존나.
<laughs>
니추. 아, 굿? 장 옆에서 잡기 하는 거 보소. 아, 씨, 어쩌.
사람의 목소리가 그리웠습니다.
저희 오디오 빈 적이 거의 없는데
<laughs>
조용하다 하셔가지고.
순간 잘못 생각했어요.
물음표.
아니 좀 많이 우세하게 이기고 있으니까 떠들 법도 한데 너무 조용해. 이렇게까지 집중을 한다고?
<laughs>
시작할 때부터 존나 다 시끄러웠네.
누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했는데 라쿨님 네트워크가 그랬구나.
그러니까 방 그러니까 딱 방송 그 제가 "켜 드려요." 그러고 켰는데.